Good morning. Uncle Jacob's Aussie Life. Welcome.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살라망카 마켓이요.
살라만카 마켓을 갔다가 캐스케이드를 갈 겁니다. 캐스케이드가 완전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살라만카에는 뭐가 있어요, 근데?
잘 몰라요. 그냥 호바트에서 제일 큰 시장이래.
아, 토요일만 여는, 호바트에서 토요일에만 여는 뭐 벼룩시장 같은 것 같아요.
시장 아니야.
아니야? Flea market 아니야?
고메 마켓.
Gourmet market? Gourmet market이래요. 벌써부터 노래가 막 들려오고 드럼 소리. 여기 오니까 사람들 다 있네. Market day. 냄새 좋다. 일단 요거 애플 주스 2리터가 6불밖에 안 해.
아, 와, 맛있다.
와, 씨.
60불이야 보통. 근데 되게 싼 거네. 여기 짠 거 치고, 그지?
짠 거. Fresh인데.
Apple cider vinegar, strawberry.
오.
뭐야? 타스마니아.
아, I love this vibe. <laughs> 아, 좋은데, 여기? 지영씨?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배고파. 나 배고파. I'm so hungry.
하나 먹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우리 항상 하나. 뭐야, 없잖아, scallop.
Scallop pie, $11.
아, 씨, 왜 scallop 비싸네? 그래도 scallop으로 시켜봐. 위에 카레가 이렇게.
자기가 뭐, 어떻게 먹을 거야? 한 입 먹어, 나 줘.
봐봐요. 위에 카레 파우더를 쫙 뿌려놨는데.
소스 없이 먹어도 되는 건가? 맛있어? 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맛있겠다. 카레 맛인가 봐.
되게 맛있어.
그래?
Wow. Wow.
카레 flavor.
진짜 맛있어. Yes. Just that. Oh, beautiful. It's beautiful. Just next one. Yeah. No worries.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타스마니아는 scallop pie 꼭 한번 try 해보는 걸로.
저기 봐봐요.
Wow. 우후. One large apple juice?
괜찮아? 어.
이 탁주 색깔 어때요?
맛있어요. 아, 맛있어.
두 사람이 오면 다들 아시죠? 하나만 사가지고 그냥 share하는 게 제일 좋아요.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맛있지? 저는 소스에 쳐도
Wow. 진짜, 오!
애플 제일 맛있어.
아, 그리고 타스마니아가 애플이 유명하다, 애플이. 왜 사과가 유명할까?
날씨가 되게 좀 춥고 막 이게 up and down 뭐지? 기온차가 되게 심하면 맛있는 것 같아.
아하. 아하. 아.
그래서 먹을까?
또 저기 나가서 먹자.
난 소세지를 먼저 먹겠어.
오, 오.
딱딱하다, 소시지가. 그냥 이게 뭐야? 이게 왜 German 소시지 아닌 것 같은데?
봐봐요. Hi, can I? Yes, yes, please, thank you.
So this one's a smoky bush pepper. And then you guys have one more savoury and one sweet one if you want to try them.
뭐야 이게? 아, 아몬드?
아우, 세다, 맛이.
딱딱하지? 난 저런
어? What is it, Tasmanian?
라벤더 보고 있을게.
아, 라벤더.
라벤더 제일 유명하대.
아, 또 타스마니아 또 제일 유명한 게 또 다 라벤더죠. 어우, 예, 아주머니 라벤더.
다 라벤더 있어.
I use it for hand wash around the house, and then in the bathroom I wash my hands, and then
That way? Is that the one you
아, 많이들 사는구나.
어.
어, 얘는 뭐야?
Yeah, I do two styles of rum. One's a traditional rum and one's black
아, 럼.
Yeah, very port heavy.
굉장히 Scottish처럼 생겼네. 나도 한번 try 해볼게.
Price of other Tasmanian whiskey.
Yeah.
Can I try?
Yeah.
Yeah, no, that's very nice. I typically wouldn't like rum.
Thank you. No, I appreciate that.
How much are the bottles of that?
140 for the rum. <laughs> Yeah, I understand.
Really ups the weight limit with previous purchases.
Yeah.
그냥 위스키야.
아, 위스키야?
응. 근데 너무 비쌌어.
아, 그래?
<laughs> 140불이래, bottle에.
Oh my god. 아, 머리 왜 이래?
저 럼이.
아, 럼이.
럼이 140불이면 위스키는 얼마란 얘기야. <laughs> 도대체. 그 살라만카 vibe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보세요. 건물들이 쫙 옛날에 이제 그 rocks 있는 건물들이잖아. 거기다가 저 위로는 마운트 웰링턴까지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vibe가, 제가 코펜하겐은 안 가봤지만 코펜하겐 그 사진으로 보던 그런 vibe 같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쁩니다. 사람도 많고 vibe도 좋고. 우후! 어? <laughs> 말이 춤추고 있어. 여기 타스마니아에 오시려면은 꼭 주말에 끼고 토요일에 끼고 오시고, 꼭 끼고 오셨다면은 이 살라만카 마켓을 한번 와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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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거 요거
아이씨는 잼 먹을 거야? 시나몬 먹을 거야?
라즈베리 먹어야지. 라즈베리 당연한 거 아니니? 라즈베리.
Glaze 먹을래? 라즈베리 잼 먹을래? 아니면
아, 나 라즈베리 잼 먹는다고 몇 번 얘기해 진짜. 확 그냥.
가라고.
I want raspberry jam. Come on.
라즈베리 잼은 6불이네.
아, doesn't matter. $6. Come on. 잠깐만. <laughs> 라즈베리 잼 안 사주려고 계속 몇 번씩 물어보고. 줘, 줘. 아, <laughs> 난 라즈베리 잼. Come on. <laughs> Yes, baby.
Can I get a medium skinny
맛있어요. Good. 근데 잠깐만. 뭔지 보고 올게. 와, 이게 뭔데? 저기 섰어요, 일단. 뭔지 모르지만 섰어. 그리고 여기 오면은, 와, 줄이. 어디야, 줄이? 아, scallop steak. 아, 오. 아, 저거를 도영이 이 새끼가 저거를 잡아왔어야지, 이 새끼가. 아, 우리 댄서 형들, 예. 아, 우리 댄서 형들 춤이 너무 약한데? 내가 가서 춰줄까? 내가 춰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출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나 이거 할 수 있는데? 지영, 어떻게 생각? 예. <laughs>
진짜 관절. 허리 아프다.
어떻게 생각해요? 나 할 수 있는데? 나 너무 좋은데? 이번 여행? 어? <laughs> 우리는 지금 마운트 웰링턴으로 가는데 우리 지영 씨가 운전 중입니다. Let's go! 우와, 씨. 야, 여기 12km인데 12km를 저걸 <laughs> 언덕을 저 아저씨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
다 언덕이잖아, 그리고 언덕. 사이클 타고 대단하다.
죽습니다. 네. 저희가 왔던 그 캐스케이드 공장서부터 거기서부터 다 웰링턴 마운틴 시작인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12km야. 12km. 한여름에도 여기는 뭐 날씨 안 좋으면은 눈이 온대요. 그래서 기온이 아래하고 웰링턴 마운틴하고 아래 그 차이가 한 10도?
City랑 호바트 city랑 10도.
호바트 city랑 거기 위에까지가 한 10도 정도 차이 난다고 합니다. 우와, <laughs> 안개 장난 아니다.
어, 어.
<laughs> 우와, 우와, 앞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떡해? 내려와서 그런 건가?
그래도 카메라는 잘 보이는데?
그래?
우와, 진짜 안개 다 보여요.
아, 웃지 마. It's actually scary.
<laughs> 우와. 오, 멋있어요, 멋있어. 마운트 웰링턴. 야, 근데 정상이 되게 넓은데?
얘 못이 너무 작은데 얘는.
우와, 그림 같은데? 그림 같은데요, 그림 같아. 우와, 이거 뭐, 저게 뭘까, 제가? 제 기둥 세워놓은 건? You know what it is? 어? 무슨,
Many moods. The mountain has many moods. 무드가 많다고 이 mountain이.
그러니까 무슨 무드?
Many moods. 그러니까 뭐 좋은 무드도 있고 나쁜 mood, <laughs> moody하다고 굉장히 mountain이.
뭐 mountain 왜 moody해?
그러니까 moody한 게 아니라 그 여러 가지 이걸 보여준다, 변화가 많다, 변화무쌍하다는 거겠지. 그 뜻이지, 변화가.
아, 그래? <laughs> 올라왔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지금 제 자켓을 입었어요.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게, 진짜 그러네.
<laughs> 원래 밑에가 호바트가 보여야 되거든?
뭐야?
그리고 골디혼처럼 그 물이 쫙 보여. 진짜 예뻐. 우와, 장난 아닌데?
아, 저야 끝이야? 아, 끝이 저쪽이?
우와, 무슨 천지창조 같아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천지창조. 아무것도 안 보여. 싹. 이야, 저기를 딱 뚫고서 여기가 타스마니아가 좀 보이네.
호바트래.
호바트가. 오, 야, 여기가 뭐 딱 거기잖아. 또 observation 하는 데잖아.
만들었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야, 여기만 <laughs> 우와, 지금 안개 때문에 한 개도 안 보이는데 여기만 딱 보여. 우와, That's beautiful. 야, 신기하게 여기만 딱 뚫려 있네. 응?
여기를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야, 어떻게 저기만 딱 뚫려 있어? 약간 좀 반지 원정대 Lord of the Rings에 나오는 트랙 같지 않니? 어? 약간 이거는 트랙 이거 돌멩이로 다 깔은 거네. 아, 씨, 진짜 대단하다 진짜. 우와, 여기 낭떨어진데? 거의?
여기 사진 나와?
우와,
다시 찍자, 빨리 와.
되게 멋있어요 여기. 알았어요, 잠깐만요. 우와.
안개가 냄새가 있나?
아, 수분이 엄청 먹어있다, 안개가. 우와, <laughs> 여기 진짜 멋있는데?
찍자, 다시.
우후! It's beautiful.
너무 멋있다.
우와, 여기까지 조금만 한 20분 정도 걸어왔나? 와, 여기 밑으로 이렇게 쭉 갔다 오면 진짜 좋겠다. 와, 와, 씨, 큰일 났어요. 우리 내려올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상당히 내려왔어요. 왔다 왔다. 예, 마운틴 웰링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산에 올라오실 때는 이렇게 꼭 두꺼운 옷 하나씩 챙기셔야 돼요. 지금 아래 호바트가 20도인데 여기는 8도밖에 안 되고요. 트레킹 코스도 되게 많고 아주 좋다고 합니다. 한번 강추합니다. 오세요. 예!